오늘은 폐경기 여성의 특징과 거기에 따른 성생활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여성의 폐경기는 보통 사십 대 후반에서 오십 대 초반에 나타나게 됩니다. 이보다 좀 더 빠른 사십 대 이전에 폐경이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이런 경우는 조기 폐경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조기 폐경이든 정상적인 과정의 폐경이든 증상은 비슷합니다. 첫 번째 폐경의 신호는 여성의 월경에 이상 징조가 오게 되는데요. 생리 주기가 어긋난다든지 한 번씩 건너뛴다든지 두세 달 하다가 멈췄다가 다시 한다든지, 그리고 생리양도 줄었다가 많았다가 규칙적인 패턴에서 벗어나는 신호를 보이게 됩니다. 두 번째는 열감이 많이 나타난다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보통 안면 홍조를 비롯한 열감, 그리고 식은땀이나 더웠다 추웠다 몸살 걸린 것처럼 한열이 왔다 갔다 하는 증상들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심리적인 변화도 나타나게 되는데 가슴이 답답하다든지 우울하다든지 이런 것들이 심해지면 밤에도 이제 수면 장애까지 영향을 미치게 돼서 불면 증상이 함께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것들이 계속 진행되다 보면 폐경 증상뿐만 아니라 평소 본인이 가지고 있던 소화 상태가 안 좋다든지 대장이라든지 방광이라든지 질이라든지 이런 쪽에 염증이 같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네 번째로는 성생활에 대해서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드문 경우긴 하나 임신에 대한 걱정이 완전히 사라지면서 성생활이 더욱 활발해지는 경우도 간혹 있으십니다. 근데 실제로는 활발해지는 경우보다는 의기소침해지면서 줄어드는 경우가 상대적으로 더 많은 것 같습니다. 폐경기에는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질 건조 증상이라든지 질염이라든지 성교통이라든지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기 쉬운데, 이런 것들이 생기면 성관계에 있어서 조금 불편감을 느끼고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이 없어지면서 좀 꺼려하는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시기에는 부부가 노화를 인지하면서 서로 배려해주는 모습으로 성생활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신다면 긍정적인 방향으로 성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요 앞전 칼럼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과부라든지 여성 종교인을 빗대어서 성생활이 없는 경우에 여성들이 나타나는 질환들이 있는데 그 질환들이 갱년기 증상과 상당히 비슷합니다. 그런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 적극적이고 건강한 성생활은 이런 갱년기 치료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